자, 오른쪽 그림은요, 두 학급 학생들의 평균 티비 시청 시간을 나타낸 거다 그랬어요. 자, 보기가 다섯 개가 나오긴 하는데요. 여러분 스스로 이걸 보고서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A반은요, 시간이요, 뭐 예를 들어 뭐 두 시간에서부터 한 여덟 시간까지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퍼져 있잖아요. 그쵸? 자, 그런데 여기 있는 B는요, 어떻습니까? 예를 들면 한 여섯 시간부터 뭐 한 열 시간 정도까지 이렇게 빡빡하게 좁혀져 있다고요. 자, 이걸 보면 자료가 이렇게 많이 퍼져 있는 경우와 이렇게 좁혀 있는 경우. 자, B 같은 경우는요, 자료가 어떻게 되어 있다고 보면 되느냐면 아주 고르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료가 매우 고르고요. 자, 그 다음에 A반에 비해서 B반이요, 어떻습니까? 시청 시간 네, 짧으냐 높으냐를 본다면 B가 이쪽 높은 쪽으로 퍼져 있잖아요. 그래서 B가 자료도 고르지만 시청 시간도 어떻습니까? 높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시청 시간도 높으면서 자료도 B가 더 고르다라고 표현한 몇 번을 고르면 될까요? 자, 여러분 보시면 사 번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. 자, 사 번이 B반이 A반보다 시청 시간도 더 길고요. 더 오른쪽에 치우쳐 있죠. 시청 시간의 분포도 어떻습니까? 더 고르다라는 걸 여러분이 일, 이, 삼, 사, 오 번 중에서 사 번만이 옳게 대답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자, 이 그래프는요, 여러분이 보시면서 더 고르다라는 걸 더 집중해서 모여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가장 높은 것들이 전체적으로 오른쪽으로 있으면 그 숫자가 높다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